뭐야, 이렇게 약해? 냉면 앞으로. 제주 깡통 연탄구이.
싸 먹으려고.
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소주 한라산.
한라산은 병이 예뻐.
애기들 먼저 먹겠습니다.
자, 봅시다.
저팔계를 위하여. 네. <laughs>
자, 이거 처음에 고기만 먹어봐요.
네.
고기만. 아무것도 안 찍을 겁니다.
네네. 네네.
고기만.
고기만 먹겠습니다.
네. 짠은 와이파이로 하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짠은.
네, 고기만. 음? 아니에요? 너무 맛있는데?
아, 진짜?
응.
오, 다행이다.
응. 사장님 진짜 맛있네.
진짜 이제 두 번째 갈 거예요.
맛집인 이유가 있었네.
공깃밥 하나랑
찍어서, 자, 이거는 제주 멜젓.
아, 사장님 고기가 부족할 것 같은데요?
하나.
네. 사장님 우리 고기가 부족한데 맛있는 걸로 좀 주십시오.
아니, 지금 오겹이는 대기 중에 지금 판이 작아서 못 올라가니까.
네. 아, 그래요? 다 나온 게 아니었구나.
이거는 갈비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오겹 고기.
아.
오겹이
아.
네.
그 즙이 너무 맛있어.
여기 잠깐만.
네, 감사합니다.
뜨거워요?
양이 좀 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, 맛있어서 적었나 했는데. <laughs>
앞접시에 올릴게요. 하나씩만 앞접시 올려줘요.
왜?
어디가?
먹는 순서가 있구나. 괜히 꾼다고 했으면은 나
막 나겠다.
제대로 막 못 봤을 것 같은데.
그러지. 네, 감사합니다.
요거는 내가 절인 거야.
어쩐지 맛있더라.
드셔봐요.
응.
네, 감사해요.
정성이 들어갔네요.
언니 저랑 밥 나눠 먹으실래요?
그럼 한라산 한잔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먹어라.
많이 먹어. <laughs> 형님, 여기 다 적혀 있네.
뭐가?
있어요.
예,
근데 저 얘기해도 저렇게
뭐가?
예. 안
그 안
아,
먹으니까.
먹어.
예.
이렇게 해줘야.
지금 세 번째까지 먹었으니까 네 번째 먹어야겠네. 묵은지 멜젓 그리고 초생강과 함께 먹어본다. 그지?
나 이게 좋아.
응.
오겹살?
다음은 김치하고 초생강 올려줘요.
응.
김치하고 초생강.
김치하고 초생강.
초생강. 생강이 진짜 신의 한 수야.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. 생강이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야.
형님이 함덕까지 온 이유가 있네. 아.
선생님 감사합니다. 고기 구우실라 세팅까지 해주실라 서비스가 너무 좋으신데요. <laughs> 그다음 묵은지와 멜젓, 초생강과 함께
됐어?
소주를 한잔하고.
다리 떨지 마. 못 달아나.
<laughs> 아니, 갑자기 제비 엄마 같은데? <laughs> 우리 엄마가 밥 <laughs> 놔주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지금.
내 맘대로 먹기.
<laughs> 이제 네 번까지 갔으니까요. 한잔 주이소. 오늘 무슨 날인지 안가?
제주 여행 2일차.
오늘 2일차 4월 5일이요.
성목이 나무 심는 날.
홍목일. 응. 병대 형 눈에 치얼스. <laughs> 뭘 치워버려요? <laughs>
그만 쭉쭉 먹어.
이따 집에 가가지고 그거 줄게. 유산균. 초강력 유산균, 초강력. 단방에 끝나. 제 배탈.
밥을 먹어야지. 빵을 먹으면 배가 더 아파.
아, 형님 흑돼지 제대로 먹고 있는데요.
맛있어.
형님 한 번만 고기 한 번만 이렇게 냉면 앞으로. 와, 맛있게 드시네요. <laughs> 짠, 짠. 완샷이에요. 완샷. 예, 완샷.
원하는 만큼 원샷.
원하는 만큼. 아, 저는 안 먹을 건데. <laughs>
의리죠?
아니. 형님 안 드셔도 돼요. 진짜 안 드셔도 돼요. 안 드셔도 돼요. 농담으로 한 말이에요. 그럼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, 형님. 안녕하세요. 아니, 형님, 소주 한 몇 잔 드신 것 같은데요.
얼굴이.
형님도 소주 몇 잔 드신 것 같은데요.
아, 너무 많이 먹었네.
예, 잘 먹었습니다. 예. 와, 저팔계 깡통 연탄구이 겁나 맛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 맛있습니다. 아, 문 닫겠습니다.
정신 차립니다.
정신 차리겠습니다. 형수님, 천사 날개가 뒤에 보입니다. <laughs> 무겁습니까? 이건 날개 펼치면 날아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빠 왜 그래?
살짝 아래로, 살짝.
살짝 아래 너무 위야.
그렇지. 그렇지. 어우야, 잘한다. 뭐야, 이렇게 약해? 뭔가 이상해.
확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 올라오는데?
바람 불어서 그런가?
에이씨. 뭔가 이상 안 좋대.